안녕, 제니스. 보이나? Hi. 제니스 아직 안 자요? 아직 안 자면 좀 놀아주고 가려고요. 제니스 지금 어디에요? 사실 오늘 금요일이라서, 아, 이제 토요일이다. 토요일이라서. 오늘 좀 늦게 자도 되지 않나? 오늘 긱시크래요. 그래서 안경도 긱시크. 3주년입니다. 3주년 때문에 배고파. 오늘 열심히 또 제니스 분들도 만나고 스케줄도 하고 왔습니다. 3주년. 3주년 소감? 뭔가 진짜 항상 감사하고 추억합니다. 여보세요? 들려드려요? 나 6층. 하고 있어. 스피커 아니지. 안 들려, 안 들려. 인사할래? 오케이. 나 지금 스피커폰 바꾼다. 스피커 바꾼다. 오케이, 바꿨어.
잠깐만 기다려요!
<laughs> 동현이랑 예준이에요, 여러분. 뭐야? 끊겼어.
유튜브 올라왔는데 유튜브 했는데 혹시 보셨나요? 그 명량섬. 오늘 명량섬 그거 아마 올라왔을 거예요. 봤는데 재밌던데. 명량섬 그게 진짜 저희가 진짜 섬을 가가지고 찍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마을 회관 그 중간에 갔던 데가 이제 진짜 이제 어르신분들 계셔서 같이 놀고 그랬어요. 솔직히 좀 어색했다. 솔직히 좀 어색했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재밌었어요. 네, 거기 진짜 무인도예요. 그래서 무인도에 가서 고기도 먹고 게도 잡고 물 한번 만들어보고. 경민아, 다희씨가 올린 틱톡 봤냐고요? 틱톡 뭘 했지? 한번 볼게요. 틱톡? 뭐야 이거? 진짜 이걸 자는 걸 찍어서 올렸구나. 맞아, 이때 좀 진짜 꿀잠 자긴 했는데 이걸 이때
왜 혼자 해, 왜? 그대 먼저 해.
애들 왔습니다. 네.
아니, 차 타고 가려 했는데 안 오시길래.
그건 얘기를 해줬어야죠.
이제 제니스 여러분들이랑 같이 놀고 싶어서 켰습니다.
형 신발 안 갈아 신었어?
야, 진짜 있어!
형 신발 안 갈아 신었어?
어, 나 옷도
지금 옷 정리하고 있는데? 얘기 안 했지 너.
제가
얘가 이래요, 얘가. 매니저 형을, 어?
말씀드렸죠, 이미.
말이야.
형 옷 갈아입고 올래? 우리 옷 갈아입고 올 동안 해줄게.
이미 말씀드렸어.
그래?
응.
근데 정리하고 계시던데? 옷을 갈아입고 와. 안 했네.
저희 3주년입니다.
삼축.
후!
이거 세로도 되는구나. 세로 처음 보는 것 같아.
진짜? 세로 많이 했네.
지금 사실 새벽이긴 하거든요, 여러분.
당연하죠. 1시잖아요.
1시 1시 8분이에요.
제니스 안 지워.
매니저 이렇게 말씀드리긴 했어.
와, 진짜.
그리고
제니스는
어쩔 TV, 정민 어쩔 TV.
제니스의 사랑을.
원들TV 정말 원들TV.
지금 저희 3주년이니까 같이 놀아야죠. 어차피 내일 또 만나긴 할 텐데.
오늘이죠?
오늘이죠. 오늘 만나긴 할 텐데.
네트워크 연결이 불안정하여 송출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라는데.
어? 보쌈 먹고 싶다.
오, 자꾸 꺼지는데 이거?
아, 여기가 회사 그 위층이라서 그런 거야.
계속 터치해줘야 돼?
응.
저 여기서 맨날 생일 라이브 하지.
응.
맞아요. 생일 라이브 안 되지. 저 그 저전력 모드 해놔서 그런 것 같아.
응?
저전력?
아닌데?
돼 있던데? 저거 주황색이잖아.
응, 맞아.
그래서 지금 오류 뜨는 것 같은데? 그냥 아예 저거를 꺼야 될 것 같아.
이걸 나가면 아예 꺼지나? 안 꺼지지.
응. 꺼질걸?
꺼지지, 꺼지지. 나가면 꺼지지.
화질 안 좋다고요, 여러분? 금동현 셔츠 정보 좀요.
괜찮아. 잘 될 거야.
이미 잠갔지요.
정보 좀.
아, 정보죠? <laughs> 난 잠가줘라는 줄. 자, 어디 거냐면요.
쉬고
보이시나요? 오!
안 보이.
아, 말라봐.
오!
하세요, 여러분. 이쯤이면 됐을 거야.
왜 여기도 안 하고 이거?
왜냐면 여기 하면 너무 높아져서 이상해. 이렇게 돼.
아니, 너는 옷 갈아입으라고. 너도 옷 갈아입어야 매니저가 힘들어한다고.
나 말씀드렸어.
괜찮아. 괜찮아요? 이 정도 괜찮잖아. 괜찮지?
근데 뭐 상관없어, 아무거나.
이런 감성이 이때잖아. 민우TV, 모함TV?
내가 지금 더 예쁘게 잘 나오게
뭐죠?
모함TV, 감성 모름 TV?
지금 느낌 있지?
아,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 TV.
아, 잘 나오죠. 훨씬 좋죠. 제니스.
경민이 머리 해파리 같다고요?
정답입니다.
그래서 지금 뒷머리 숨겼어.
똑같 TV.
경민이 형이 제일 싫어하는
머리 얘기하는 거
머리 조르기. 경민이 형 팬싸 5분 전에 진짜 스프레이를 반통을 쓰거든요.
반통 아닌 TV.
오버하지 마시 TV.
언제적 TV?
진짜 노잼. 아이고 미안. 귀 마사지 해줄까?
왜 저렇게 껌뻑껌뻑 되는 거야 이거?
이게 그 저전력 모드가 켜있어서 그래서 반짝반짝 거리는 거니까 이걸 이렇게 꺼지면 이제 딱 되겠죠.
저전력 모드를 켜두셔가지고 그런 거라고. 그러니까 저전력 모드를 끄시면 잘 되죠.
근데 안 꺼졌네요.
그거는 방해금지 모드겠지요.
어!
근데 이게 안 되네. 그게 없네.
설정 잠깐 꺼줘야 돼.
설정이 없네.
잠깐 그래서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잠깐 꺼야 돼 이걸.
예? 너 무슨 너 왜 그래?
아니. 그래서 잠깐 제 설정을 들어가서 끌 거니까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요.
안 돼! 그러면 안 돼.
밀지 마시고요.
안 꺼지나?
안 돼.
아니, 화면이 안 보여.
어떻게 했었어?
어떻게 됐어요? 무슨 일이 있었죠?
무슨 상황이었어?
짜잔.
What happening?
잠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여러분?
What happening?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있었죠?
아, 멈췄네. 멈췄나 보네.
지금 멈췄다고?
아니, 아까.
예. 잠깐 멈췄다고, 잠깐.
아까 멈췄다고? 좋아. 화질 좋아졌대. 오.
화질 부지.
오, 고화질됨, 고화질됨. 이거야.
지금 고화질?
어쩔 TV. 야, 제니스 머리 아프겠다.
자꾸 진동을
그러니까.
끊긴다고요? 끊기는 거 이거 저희 회사에 어쩔 수 없는 그런.
와이파이가 아직 연결이 제대로 덜 됐네.
마치 경민이 형의 머리카락 계속 끊겨.
근데 lag 많이 걸리는데?
어차피
뭐?
로 삼행시 해보겠습니다.
아니, 안 걸리는데 lag? 괜찮은데? 아, 그러면은 저희 30분 갑시다. 금동현 얼굴 정보 좀.
저희 부모님.
정답.
저 몇 살이에요? 저도 03년생이에요, 여러분.
너무 귀신 지나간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여기서 아, 아쉽게 됐습니다, 예준씨. 이렇게 세 명이 지금 Beautiful 지고 혼자서 이제 네?
뭐라고요? 발음 뭐예요? <laughs> 발음 뭐예요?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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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괜찮은데?
Beautiful. 너 그때 너 그거 한 것도 뭐였지?
Beautiful.
형, 근데 왜?
그건 디렉을 그렇게 봐주신 거야.
형, 휴지풀이다, 휴지풀?
Beautiful, beautiful.
휴지풀, 휴지풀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디렉 그 듣는 그 있다고 그런 게 있대시잖아.
난 좋았어, 난 좋았어.
Beautiful.
우리 먹냥섬 잘 보셨나요, 여러분?
제니스 제 눈썹 구경할래요?
잘생겼네. 안 졸리냐고요?
Beautiful이라 하래, beautiful. 형 어린이 풀 어때, 제니스? 어린이 풀?
어떡하니?
경민 오늘.
자, 이거 누가 쓸 사람?
아니, 지금 왜 킨 거야, 근데?
나도.
아니, 제니스랑 놀라고 켰다니까.
제스트가 지금 재밌는지 모르겠어, 나 지금.
제니스 어때요? 저 갈까요, 지금?
It's time to go to bed.
잘하고?
그래, 잘했잖아.
우린 춤을 출 거예요.
맞아, 나 근데 나 Beautiful 스포했었어.
예준 is my life.
You're my life too.
내가 어떻게, 내가 근데, 그러니까 무슨 노래야?
어쩌라고. 어쩔 TV, 어쩔 TV, 어쩔 TV. 앙굴 TV.
제가 경민이 형을 자리에서 일어나게 보겠습니다.
아, 그만해. 아, 진짜.
아, 나 너무 많이 괴롭힘 당해, 여러분. 살려줘.
너가 더 괴롭히잖아. 숙소 가면 이제 또 우리
진짜? 진짜 괴롭혀줄까, 진짜?
이불에 진짜 또 동그랗게 또 모여가지고.
동그랗게 보인다고? 아, 그거 하겠지 또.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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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11년생이랑 친구 어때요? 11년생이 몇 살이지? 06, 07, 08, 09, 10, 11.
11년생? 우리 사촌 동생 동갑이야. 중학교 2학년 아니에요?
중학생이야?
중학교 2학년일걸? 맞죠?
중학교
1학년이 1학년.
고1, 아니, 고1 중1.
중1! 중1 친구는 좀 어려운데? 그냥 멋진 선생님 할게. 멋진 선생님 할게.
무슨 어떤 과목?
나?
응.
나? 몰라.
배고프다?
나 배고파. 나 아까 배에서 꼬르륵 소리 엄청 났어.
제가 멤버들한테 오늘 저희 3주년이니까 밥 먹자고 했거든요. 너무 늦어서 안 먹는데요.
나는 먹는다 했어.
내 일정이 다 있습니다.
근데 지금 좀 한심해 좀 느낀
그럼 저는 없어요? 엘씨, 저는 없어요?
네. 리더님 바쁘시잖아요, 늘.
비밀이야!
아, 스포를 그냥.
내일 못 먹어요, 저희. 내일.
그냥 그럼 내일 먹자.
내일 우리 또 만날 거야.
아니면 내일 라이브 때 먹으면 안 되나? 아니, 다 시켜먹고, 그러니까.
내일 또 만날 거야.
다 시켜놓고?
그럴래?
그래, 나쁘지 않아.
그러자. 근데 우리 내일 라이브 하는 공개 됐나?
새로운 뭔가 느낌.
나 방금 실수하지 않나?
아, 있어.
난 다 알지.
아, 거의 다 있어.
그 우리 그 명량섬 캘린더? 스케줄러? 거기에 쭉 나와 있어.
야, 이거 멋있는데?
에이든 옷 거꾸로 입었대요.
아닌데요?
응, 속았죠?
야, 빨리. 오케이, 괜찮은데 보여줄까?
이거 많이 움직이면 내가 렉 걸린 거야. 화면.
맞아, 가만히 있어. 움직임도 최소화해야 돼.
아니,
화면 가만히 두자. 화면 움직이면 그것도 렉 걸렸어.
뭐예요? 이거 있어봐.
렉 걸린 척. 응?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그 배용준 배우님 아세요?
아, 알죠.
<laughs>
연사마,
네.
든사마
든사마.
日本語してください。
皆さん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
やれやれ。
今日も頑張ります。
금동이 몇 살이냐?
22살이요.
슈.
제 이마 이미 그 검증 받았죠?
이마?
응.
무슨 이마?
이쁘다고.
석훈 선배님한테?
아니?
누구한테?
영준쌤한테.
아, 그러네.
머릿결 관리 좀 어렵긴 해.
제 머릿결 어때요?
딱밤 때려도 됩니까? 솔직히 동해 이마가 딱밤 때리기 딱 좋긴 하죠.
Come on, come on, come on.
일본어 저희 잘하죠.
거짓말하지 마세요.
히라가나도 못 외웠잖아요.
저 잘하는데요?
해봐요. 해봐요.
日本語してください.
こんにちは.
こんばんは죠?
왜 이게 언제 보실지 모르잖아. 아침에 보실지도 모르고.
오, 그건 맞지.
배려해야 된다니까. こんにちは.
그쵸.
こんばん は.
지금 제가 사실 시차가 있기 때문에 해외에 사시는 분들은
おはようござ います. 아니지.
지금 일본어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내일 아침에 보실 분들 있잖아. 뭐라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카모? 코기미요?
바이바이. 3주년 축하합니다.
잘 가.
잘 가요.
잘 가요. 저도 가보겠습니다.
잘 가요.
역시 먼저 갈게요.
잘 가요.
진짜 먼저 갈게요.
잘 가요.
좀 이따 오세요.
어떤 정인이 뭐야? 정인이 왜 이래?
재밌는데? 오늘 좀 재밌는데?
그럼 이따 가요.
저는 반바지 입었다요, 여러분.
제가 에스컬레이터 한번 해볼게요.
반바지 아닌데 7부 바지인데요.
이 정도면 반바지죠.
아닌데요.
켜봐. 반바지, 반바지?
반으로 반 떨어지는 반바지.
여러분 잘 가요.
이제 그 뭐야?
아, 그러면은
뭐라 그러지? 워커.
에스컬레이터.
아, 여기서 해봐. 여기서 해봐.
자,
아, 이렇게 할게.
해볼게. 어때, 괜찮았어?
자, 일단
<laughs>
아, 너무하잖아.
무빙! 뭐지? 뭐라 그러지?
무빙 워크, 무빙 워크.
조용히 가.
맞아, 맞아.
어땠어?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아, 내가 빨리 한번 해봐. 내가 보여줄게. 아!
내가 보여줄게.
괜찮지 않아?
오, 괜찮은데? 아, 좀 아쉽다. 마지막에 아쉬웠어.
뭐 에스컬레이터야, 계단이야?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오케이, 보여줄게.
오! 괜찮은데?
이 정도.
어, 괜찮은데?
아, 그럼 그거 있잖아. 그거 해봐.
뭐.
공항에서 일자 에스컬레이터 뭔지 알아?
그게 무빙 한 거잖아, 방금.
해봐. 나 할 수 있을 거야.
해봐, 해봐, 해봐.
아, 그건 그냥 문워크가 하고 싶은 거잖아.
그건 무너크잖아.
문워크를 뽐내고 싶은 거잖아.
어차피 잘 안 보여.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먼저 마셔보세요. 행동 몇 상태.
이렇게. 혹시 엘리베이터를 몇 번 누르는 거예요? <laughs>
<laughs> 엘리베이터였습니다.
많이 해봐, 많이.
아, 맞아요. 제가 여러분, 제가 그 요즘 TV 프로그램 중에 마술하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걸 제가 유튜브에서 클립으로 좀 봤거든요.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네.
아니.
약간 이렇게 하시더라고.
아니 약간 이은결 선생님 같이.
마임 야무지게 하셔.
007 빵! 으악!
마임 해봐, 진짜 마임 보여줘.
그러면 저희 30분에 갈 거거든요. 30분에 코 자기.
안녕히 계세요.
자기 잘 자기.
오, 잘하는데?
이 화면 속에 갇힌 거를 표현해봐. 이 화면 속에 갇힌 거야 지금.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갑자기 가까우니까.
그러니까 화면 속에 갇힌 거야. 화면 속에 갇힌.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laughs> 아, 이거 아니지, 손가락 보이면 안 되지.
뭐야?
이거
아니 딱 안에서 봐, 안에서.
아, 이거 몰라? 이거 엑소 선배님 그 중독.
해봐 이거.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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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거?
그게 뭔데?
이거 알지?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아, 이거 말하는 거야?
Keep on, keep on. 모든 걸 걸고 널 들이킨다. 1분 있으면 예준 씨기 때문에 저는 예준 씨까지.
아, 갈게요.
안녕.
바이. 와, 눈빛이 그냥.
예준 씨.
아직 아니야.
에, 너 부른 거 아니었어? 예준 씨?
왜 부르시죠?
아무도 없어.
야, 제니스도 다 자러 갔네. 자러 간대 나 다 지금.
나 이제 형 앉아 이제. 형 다시 원래 하던 거 해줘.
인사하고 좀만 기다려봐.
진짜.
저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여기까지 텐션 올리기였다.
이제 경민이 형이랑 다시 조곤조곤하게
바이바이.
자, 예준 씨 모두 예준 씨 채팅에 쳐주시고요.
이거 보조 배경
저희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고마워요. 나중에 봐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어디가?
내일 봐요.
같이 하자.
먼저 갈게요.
저 가세요. <laughs> 저 가도 돼요? 저 가도 돼요?
오세요.
이따 오세요.
같이 하자. 갔어. 예준 씨. 아, 진짜. 저는 30분 땡 하면은 갈게요, 여러분. 알았죠? 저는 안 졸려 아직. 어차피 금요일이니까 이제 내일 주말이라서 괜찮다. <laughs> 너 방금 막 이렇게 갔어. 하하하. 그럼 이제 다시 이렇게 한 다음에 재워드리고 가겠습니다. 좋죠?
몇 시에 잘 거야? 빨리빨리 눈 감아요, 여러분. 알겠죠? 제가 눈 감고 ASMR 해드리고 갈게요. 잘 자요. 여기도 잘 자. 들리나? <laughs> 되고 있는 거야? 잠 깨운 거 아니죠? 여기까지. 아!
오늘 푹 자세요. 저희 근데 진짜 이제 3주년이니까. 오케이. 마지막으로 캡처 타임 하고 가겠습니다. 캡처 타임 뭔가 오랜만. 캡처 타임? 뭐 할지 <laughs> 알려주세요. 뭐 할지 알려주시면은 그거 하고 가겠습니다. 볼하트. 왜 이렇게 화남? 이거 맞죠, 이거? 왜 이렇게 화남? 고양이? 됐다. 그러면 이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잘 자. <laughs> 근데 지금 진짜 늦었거든요? 1시 반이라서 너무 늦지 않게 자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어떻게 하는 거야?